다음 중 소득세법상 특별세액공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우리 첫 번째 보시면 보험료세액공제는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대해서도 해주죠. 그래서 연간 백만 원 한도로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줍니다. 일반 보장성 보험료는 십이 퍼센트죠. 두 번째 보시면 우리 아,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의 경우 항목별 특별세액공제하고 항목별 특별소득공제, 아, 그다음에 월세, 아, 세액공제 신청을 하지 않은 경우 표준세액공제 얼마입니까? 십여만 원 되죠? 십삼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국내 소재 의료기관에 대한 지급한 의료비에 한해서만 의료비 세액공제가 되는 거죠. 따라서 국외에서 의료비를 제출했어요. 이것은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초등학생 교복 구입비에 대해서는 교육비 세, 세액공제 대상이 아니죠. 중학생하고 고등학생에 대해서 교복 구입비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. 한도가 얼마입니까?